안녕하세요, 후광입니다. 세상에는 영어를 배우는 아주 많은 방법이 있죠. 그 중에서도 오늘 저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으로서 어떻게 영어 공부를 잘 할 수 있는지 그런 꿀팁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. 먼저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토플 영어 강사를 조금 했었고요. BYU 하와이에서 유학 생활도 했었고 이제 현재도 번역, 통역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런 영어로 진행되는 업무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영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꿀팁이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른 팁이 있다면 꼭 알려주시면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냥 공부를 했을 때 영어가 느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. 아무리 영어를 공부를 해도 영어가 늘지 않는 것 같고 이게 효과가 있는 건가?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, 제가 선교 사업을 하던 중에 선교 회장님의 권유가 있었는데 권유는 그 몰몬경을 영어로 3개월 내에 읽을 것입니다. 한국 선교사들은 영어로 읽고 미국 선교사들은 한국어로 몰몬경을 읽는 것을 저에게 도전을 주었는데요. 제가 그 당시에 몰몬경을 마냥 딱 읽으려고 했을 때 너무 피곤했어요. 몰몬경을 읽다가 계속 자게 되고 그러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허락을 받아서 몰몬경을 들으면서 읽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복음 자료실 앱에 보면은 몰몬경을 영어로 읽을 수 있어요. 지금은 쉽게 읽을 수 있지만 제가 봉사하던 당시에는 지금처럼 쉽지 않았습니다. 파일을 제가 구해서 영어로 읽었고, 영어로 몰몬경을 읽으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입으로 따라서 읽었어요. 그 당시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당시 제가 쉐도잉을 시도했던 것이었습니다. 쉐도잉이라는 기술은 어떤 것을 들으면서 똑같이 입으로 따라 읽는 것을 이야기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꼭 가져야 하는 한 가지 기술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그렇게 영어로 몰몬경을 읽고 말하고 듣는 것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. 하루에 30분 정도씩, 그 당시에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3달을 꽉 채워가지고 몰몬경 한 권을 다 읽었는데, 그렇게 3달 딱 하고 나니까 제 영어 실력이 그 전에 너무 못했기 때문에 그 전보다 훨씬 발전되고 외국인 선교사들이 영어로 하는 것도 많이 들리고 굉장히 신기했었습니다. 교회에 보면은 영어로 된 자료는 굉장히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로 자료를 찾아보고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를 들면 뭐 경전, 성경, 몰몬경, 교리와 성약, 값진 진주 다 영어로 있고, 연차대회 지금 하고 있는 와서 나를 따르라, 또 리아오나 엔자인이라고도 하죠. 그것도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자료들을 영어로 보려면은 끝도 없이 볼 수 있습니다. 그 와중에 제가 처음에 추천하는 것은 몰몬경 읽기예요. 몰몬경을 이제 복음 자료실에서 눈으로 읽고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들으면서 같이 진행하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이것이 옛날 언어이기 때문에 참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구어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영어 실력 향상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동시에 이제 우리는 경전도 읽을 수 있으면서 영적인 부분과 실력을 같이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처음에 읽을 때 단어는 기본으로 습득을 해야 되는데 모르는 단어를 색연필로 칠한 다음에 다 읽고 나서 그 단어의 뜻을 찾아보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몰몬경을 여러 번 읽으셨던 분들은 내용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영어를 읽으면서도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친숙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자면 몰몬경 읽기, 듣기, 말하기를 한 번에 동시에 진행하는 것입니다. 복음자료실에서 찾아볼 수 있고 절대적인 영어 공부량을 늘리는 것이에요. 우리가 영어로 하루에 얼마나 듣고 읽고 말하는지를 생각해보면은 내가 왜 영어가 늘지 않는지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영어로 하루 종일 말하고 듣고 하려고 하는 사람이랑 하루에 30분씩 계속 하는 사람이랑은 기본적인 공부량에 있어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실력 향상에 있어서도 차이가 많이 나겠죠. 저는 지금도 출퇴근할 때 계속해서 연차대를 영어로 들으면서 영적인 부분에서도 양식을 채우고 영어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.
Last October.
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영어 공부, 사용했었고 실제로 도움이 된 영어 공부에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